바로 다음은 노인 강령 낭독이 있겠습니다. 낭독은 이상철 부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노인 강령. 우리는 사회의 어른으로서 항상 젊은이들에게 솔선수범하는 자세를 지니는 동시에 지난날 우리가 체험한 고귀한 경험, 업적, 그리고 민족의 얼을 후손들에게 계승할 전수자로서의 사명을 자각하며 아래사항의 실천을 위하여 다 함께 노력한다. 하나, 우리는 가정이나 사회에서 존경받는 노인이 되도록 노력한다. 하나, 우리는 경로효친의 윤리관과 전통적 가족제도가 유지 발전되도록 힘쓴다. 하나, 우리는 청소년을 선도하고 젊은 세대에 봉사하며 사회 정의 구현에 앞장선다.
이하의 시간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본 행사를 주관하시는 대한노인회 보은분지회 이범노 지회장님께서 여러분께 인사 말씀 계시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대한노인회 보은군 지회장 이범노입니다. 지난 3월 17일 이 자리에서 발대식 하던 날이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한 해가 지나는 오늘 한마음대회를 하는 것이 아주 고맙고 여러분들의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게 없습니다. 한마음대회는 여러분들이 1년 동안 우리 보은을 아름답게 살기 좋은 보은군으로 만들어주신 것에 대하여 고생하셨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쁘신데도 참석해 주신 최재형 군수님과 윤대성 의장님과 각 함께 하고자 마련한 자리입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 계신 노인 지도자 여러분과 올 한 해 동안 함께 하셔서 힘이 되고 함께 하셔서 건강도 지킬 수 있어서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노인 참여자 여러분, 우리 대한노인회에서는 노인분들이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노인 일자리 사업을 지원하여 노인 복지 향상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것은 노년 집에 혼자 계시지 말고 하루 3시간, 주 3회, 월 10회 정도는 우리 노인분들 건강을 위해 딱 맞는 노동시간이만큼 행복한 직장이려니 생각하고 활기찬 마음으로 즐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이야기도 나누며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하며 마음도 건강해지고 육체도 건강해지고 생각도 건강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참여자 여러분들을 노고를 격려해 드리고자 최재형 군수님께서 바쁘신 모든 것을 다 미루시고 노인들을 일하면 꼭 참석하셔 아낌없이 지원해 주시는데 대하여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윤대성 의장님도 물심양면으로 지원에 아낌없이 협조해 주셔서 전 의원님들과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노인 일자리에 많은 관심을 하시는 각 읍면장님과 대한노인회 임원님들 함께 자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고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한 해 동안 취약노인 가정을 방문하며 일상생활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안부도 전하고 말법도 하고 생활안전도 점검하는 등 필요한 서비스를 철저히 제공하는 9988 행복지킴이와 경로당 도우미는 위기를 어르신들께 희망을 주는 역할을 하는 사업으로서 이제 자리매기에 노인들의 사회활동 참여를 촉진하는 사회적 기반을 조성해 준 것을 고마움을 전하고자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본 사업은 매년 실시하는 사업이지만 금년에는 특히 9988 행복지킴이 사업과 경로당 도우미, 시니어 안전 모니터링, 경로당 운영대장 지도 등 7개 사업에 총 800여 명의 노인들에게 참여와 봉사와 기회를 주시고 34억이라는 많은 예산을 아낌없이 지원해 주셔서 본 사업을 성공적으로 잘 마치고 건강한 모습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노고를 위로하고 축하하고자 식전 행사로 연예인들을 오셔서 축하 공연을 해주는 영광의 자리도 마련하였습니다. 오늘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년에도 많은 예산으로 보은군 노인 일자리 예산이 총 78억 중 대한노인회에 약 40억이라는 돈을 예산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최재형 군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체 1833명 중 노인에서 1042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고맙다는 뜻으로 최재형 군수님을 비롯한 윤대성 의원님과 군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 붉은 말에는 더욱 건강하시어 활기찬 마음으로 노인 일자리에 참여하셔서 지역사회에 봉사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고 12월 노인 일자리가 끝나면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재미있게 지내시며 좋은 이야기도 나누시길 바랍니다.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활기차고 건강하게 즐거운 생활을 보내시길 바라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좋은 말씀해 주신 이범노 지회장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어르신들 일이라면 모든 거 하나도 아낌없이 지원하고 예산에 반영해 주시는 최지영 군수님께서 여러분들께 격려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군수 최재입니다. 겨울이 시작된다는 입동이 지나고 소설을 앞두고 있습니다. 날씨가 부쩍 추워졌는데 건강관리 잘하셔서 따뜻한 겨울 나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 2025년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 한마음대에서 이렇게 어르신들을 뵙게 돼서 기쁘고 반갑습니다. 또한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시고 1년 동안 묵묵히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해 주신 이범노 대한노인회 보은군지회 회장님, 그리고 열정적으로 노인 일자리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관계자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오늘 또 바쁘신 와중에도 노인 일자리 한마음대에 함께해 주신 윤대성 의장님, 우리 노인의 부지회장님들, 가금면 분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우리 보은군은 어르신들이 잘 아시다시피 노인 인구 비율이 42%, 일부 면에서는 50% 50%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어르신들의 소득 보장과 역할 상실에 따른 무료함과 우울감 해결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또 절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우리 군에서는 어르신들의 사회 참여와 활력 증진을 위하여 다양한 노인 일자리를 지속적으로 확대 추진하고 어르신들의 경험과 전문성 그리고 건강 등에 맞춘 맞춤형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노인 회장님도 말씀하셨듯이 금년도 노인 일자리 사업에는 1753명의 어르신이 참여하여 환경정화 또 경로당 도우미 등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하며 궂은 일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내년에도 어르신들이 맞춤형 일자리에 더 많은 인원이 참여할 수 있도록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일자리를 통해서 어르신들께서 무료한 시간도 달래고 용돈도 벌며 또 활기찬 활동으로 건강을 돌보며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구성원으로 당당히 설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어르신들이 장시간 머무르는 경로당을 쾌적하고 편리한 환경으로 바꾸기 위한 스마트 경로당 조성 사업, 그리고 급식 환경 개선 사업 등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서 정말 모든 일상이 경로당에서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저희 군에서는 노력하고 또 생활의 불편함을 느끼는 그 바로바로 수리반도 금년 5월부터 시작을 했는데 많은 인원이 어르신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모르신 분이 계시는데 집에서 뭐 전기라든지 보일러라든지 뭐 이런 수도꼭지라든지 이런 것이 고장난 부분은 우리 군청에 연락을 하면 즉시 출동해서 수리하는 사업도 추진하고 있고, 또 효행문화 확산을 위한 90세 100세 생신잔치 등 다양한 정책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 지역의 어르신들이 우리 지역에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일자리 어르신들께서 100세 시대를 맞아 더욱 활발한 사회 참여와 다양한 활동으로 군정에 힘을 보태주시고 가지고 계신 경륜과 연륜을 바탕으로 군정 발전에도 많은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노인 일자리 한마음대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좀 있으면 이제 겨울이 다가옵니다. 따뜻한 겨울 날 수 있도록 건강관리에도 많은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낌없는 예산 지원을 팍팍 지원해 주시는 최재형 군수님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예. 의회 충청북도 의원님들이 청주에서 행사를 못 오신다 했는데 어르신들 때문에 일부러 축사를 해드리려고 청주에서 달려오셨답니다. 윤대서 의장님 축사 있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뵐 수 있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보은군의회 의장 윤대성입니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오늘 한마음대회 맞죠? 저희 보은군 의회, 충청북도 의회, 또 우리 직원들이 지금 청주에서 저희들도 한마음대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의원님들이 같이 와서 축하를 드려야 되는데 오늘 못 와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말씀하신 이범노 회장님, 제가 지금까지 겪어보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조금이나마 재미있고 편리하게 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는데 어느 노인 회장님보다 적극적인 것 같아요. 맞아요? 목소리가 작은데 맞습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더 열심히 하시라고. 그리고 최재형 군수님도 우리 어르신들의 복지를 위해서 또 이렇게 일자리를 위해서 아마 어느 시군보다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맞죠? 우리 박수를 많이 쳤으니까 군수님 치지 마세요. <laughs> 자, 군수님 참석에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일자리 이렇게 하시면 용돈 버시죠? 그 버시는 걸로 뭐 하세요? 예? 약 사 먹어요? 우리 어머님들 이렇게 용돈 버시는 거 갖고 우리 자식들에게 주지 마세요. 우리 자식들에게 준다고 해서 자식들이 고마워 안 해요. 우리 어머님들 이 돈 버는 걸로 뭐를 해야 되냐? 놀러 다니세요. 제주도도 가시고 외국도 가시고 부산도 가시고 아주 힘들게 다니시면 우리 어머님들 돌아가실 때 어떻게 돌아가시냐면 힘들어서 지쳐서 돌아가셔요. 맞죠? 그러면 자식들이 아파서 돌아가시는 것보다 힘들게 지쳐서 돌아가시는 게 아들에게 큰 선물을 주는 겁니다. 맞죠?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들 남은 생에 건강하고 재미있게만 사시면 우리 보은군에서 최재형 군수님과 우리 보은군 의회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 어머님들 행복하게 사시라고 같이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대성 의장님도 여러분들이 일자리 가면은 아낌없이 지원해주고 후원해주시고 계셔요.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어서 여러분들이 같이 한 해 동안 땀 흘리며 봉사하신 활동사진 동영상을 약 한 5분 동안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모습이, 내 모습이 나오고 있는지 잘 살펴보시고 내년에는 더 좋은 봉사활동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간은 약 한 5분에서 6분 정도, 그 정도 되겠습니다.
1년간 하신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 감미가 새롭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서로. 격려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여러분, 최재형 군수를 비롯 읍면장님, 윤대성 이장님, 비롯해서 의원님, 그리고 이범로 제장을 비롯해서 우리 노인의 임원님, 정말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큰 박수로 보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께서는 그랜드 웨딩홀로 가서 식사를 해주시고, 나머지 참여자분들은 내년도 2026년도 제가 사업 설명을 해드리니까.